<laughs> 양이 점점 많아지는 것 같아. 오늘 날씨가 엄청 맑은데 오늘은 파리로 넘어가는 날이라서 이 버스인가 봐요. 와, 날씨 왜 이렇게 좋아? 이런 날 빅벤 가서 사진 찍어야 되는데 결국 맑은 빅벤은 못 보고 갑니다. 아쉽기만 해.
백 점입니다. 백 점. 저도 다 걸어다니고 차비가 엄청 비싼 곳이 바로 영국.
유로스타 타러 가는 길. 네, 구와 사분의 삼 승강장 있었던 그 역으로 지금 유로스타 타러 왔어요. 어쩐지 어제 왔을 때 캐리어 든 사람이 많다고 하더니 역시 국제선 철도가 있는 역이었어.
본인 이름, 코치 넘버, 여기 좌석 번호.
아, 왜 이렇게 멀어? <laughs> 영국 스벅에 발을 들이다. 난 이거, 이거 먹어봐야겠다. Hello. Um, I want strawberry vanilla cream croissant bun one. One ice americano. Thank you. It's mine? Oh, I want strawberry. Ah, yeah, yeah. Yeah, yeah, strawberry. 어, 더 안 되네? 게이득? 이름 갱이라고 했는데 케인즈라고. 축구 선수 돼버렸네. <laughs> 출발장. 여기서 학교 후배를 만났어요. 그래도 추억이니까. <laughs> 자기소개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브이로그 찍어요? 저 일팔학번 한승우입니다.
<laughs> 여행 잘하시고요.
혼자 여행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야무지게도 잠궈놨다.
저 완...
바이.
조심하세요.
음. 곧 열릴 것 같습니다. 타러 가는 중. 길이가 짧아서 몇 사람 거랑 먹었어. 유로스타 타고 파리 도착. 다행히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겁나 흐림. 드디어 버스 탑승.
그래서 삐삐 하시면은 화장실이라는 예, 알려줄 거예요. 작은 거. 그리고요. 아름다운 파리에.
오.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그래도 있음에 감사.
어디다? 유료. 그다음.
어, 야, 샤워실도 저 화장실.
오! 드디어 박지 않고 샤워를 하겠구만. 짜잔.
이 사람인 것 같아.
<laughs> 키자마자 바람 싸대기 맞음. 바람은 런던이랑 비슷한데 그래도 런던보다는 좀 따뜻한 느낌? 누가 훔쳐가면 그 사람 얼굴 꼭 찍어주세요. 카메라를 채울 순 없겠지만 꼭 잡고 있어야지. 양손으로. 한 명만 못 들어오는 줄. 와.
Yes.
몽마르트 언덕으로 걸어 올라가는 길.
목마르. 저기 난리가 났어요 지금. 진짜 궁금해진 음식이다.
그쵸?
짜잔. 따뜻한 소라 맛. 비리진 않는데 뭔가 달팽이라 생각하고 먹으니까 그 달팽이가 먹는 상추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. 바질 때문에 그런가 봐요.
바질 맛인 것 같은데요.
어.
네.
음, 한 번만 먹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열 시에 에펠탑 도착할 것 같아요. 에펠탑 뚜껑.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바게트 있고, 계란 있고, 우유, 치즈, 빵, 요거트. 오늘은 베르사유 가는 날. 우와, 열 시 반이어도 같이 들어간다니까 열 시에 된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카페트예요, 카페트. 와, 이게 화장실 줄이 여기서부터 저 안까지 싹 다 화장실 줄. 과연 파리 마카롱의 맛은 어떨지. One chocolate passion, please. Yeah. 라라라라라. 초콜릿이랑 passion fruit 맛이라서 그런지 두 맛, 두 가지 맛이 다 나요. 우리나라랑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. 꾸꾸? 그러니까 엄청 부드럽고 풍미가 엄청나요.
코리아.
갱남? 응? 주베룩. <laughs> Bye bye. Merci. Merci. 아, no no. 감사합니다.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지금 다시 숙소에 갔다가 재정비하고 나와서 또 에펠탑 보러 갈 예정입니다. 길이 끝이 없네.
짠. 따고. 얘는 지하철이 아니고 열차. 오, 예쁜데? 맛있는 거라서 일단 하나 get. 우와, 스모크.
내일도 입어야 된단 말이야. 여기 색깔이 예쁜 저 색깔을 찾는데.
우와, 우와.
사랑해요.
아, 아, 아.
다른 사람이라고 여기 이거랑 칠 유로 샀는데 내가 깎아줘. 이렇게 써서 오 유로라고 또 한국 사람 하나 둘 셋 서비스라고 이게 다 해서 오 유로.
현금이 없어요.
방금은 마크 카드밖에 있대.
<laughs> 내 머리 위 에펠. 저렇게 와가지고 찍으라고. 우리 알아서 찍으면 되는데. 그래서 이렇게 찍은 결과물이야.
우리끼리 찍게 해주세요.
이러고 있네.
진짜 진짜 이상하게 나와요.
여기가 이제 두 번째로 유명한 포토존이잖아. 앉아서 찍는데. 오, 깜짝이야. 오. 아. 이렇게 이런 포토존입니다. 포토존입니다. 역시 웨이팅이 필요하구만. 예쁘죠?
모르겠어요. 아, 이거 이거.
빵 진짜 맛있다. 빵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어, 출연해도 돼요?
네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. 안녕하십니까?
<laughs> 어이없어. 낭만.
感谢大家选乘我公司游船沿塞纳河游。
아, 뭐, 어, 좀 기본.
어이없어. 왜 연락을 안 해, 연락을. 아니, 안 찍을 거면 안 찍을 거다 하고, 찍을 거면 찍을 거다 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, 여러분. 답답합니다. 입맛도 없고 하, 한숨밖에 안 나오는. 어떻게 해야 될까? 일단 화장하면서 얘기를 해봅시다. 아니, 어떻게 당일 잠수를 하냐고요. 일단 선크림 발라주고. 햇빛이 강할 때는 엄청 강하더라고요. 특히 오늘은 백만 년 만에 맑은 날이어서 구름 한 점.
털을 몇 개를 팔아야 되는 걸까? 아?
우와 우와. 아니 아니 우리 빨리 온 거 아니었어? <laughs> 이거 뭐지?
이제 진짜 혼자 남겨진 갱길동. 저는 꽃집 골목에 가서 꽃을 한번 사볼까 합니다. 아무래도 파리 하면 또 꽃 들고 찍는 사진 아니겠습니까? 어, 물론 찍어줄 사람은 없지만 혼자 가가지고 뭐 찍어보죠. 버스가 길에 지금 끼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. 딱 좋네. 지금 에펠탑 찍기 딱 좋은 해예요. 해가 지금 이쪽에 있어서 에펠탑 저쪽에 있거든요. 미쳤다. 미쳤어요. 지금 보여드릴까요? 반짝 여기 윤슬. 음, 안 보이나? 그래서 결국 스냅 작가한테는 한마디 했어요. 한마디 하고 뭐 어차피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이 사람도 알고 있지 않을까요? 제 예약이 있다는 걸? 자기가 그리고 협업을 하기로 했으면 어, 뭐 말해봤자 뭐해. 이미 시간 지났는데. 그리고 이 골목 여기입니다. 여기 어 귀여워. 이렇게 진짜 예쁘다. 오늘 하늘이 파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마르쉐 공원에 왔는데요. 다 막아놨어요. 공사 소리와 함께 즐기는 에펠. 제가 방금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여기 이렇게 철조망에 이거 달아서 핸드폰 달아서 막 찍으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어떤 천사분이 오셔가지고 찍어주겠다고. 진짜 좋다 파리. 덕분에 이런 낭만을. 알고 보니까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더라고요. Oh, I take you. That's okay? <laughs>
I can do for you here.
Ah, here? It's beautiful. <laughs> Thank you. So good.
I don't know if it's good. I did different.
Very good, very good.
Thank you.
또 찍어주셨어. 이 자리 너무 예쁘죠? 역시 프랑스는 에펠보다 간다더니 진짜입니다. 아, 여기 벚꽃 좀 정말 예쁘네요. 이제 루브르로 갑시다. 다행히 같이 만난 언니도 늦는다고 해가지고 건너가서 버스 기다렸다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예뻐. 루브르로 다시 가는 중. 루브르 도착. 찍은 게 그거더라고요. 루브르.
닌텐도 메고 입성 완료. 닌텐도예요. 바이바이 루브르. 어, 이건 어디 탔던 건가? 쌀국시. 맛있다. 음! 음! 진짜 진짜. 음. 쇼핑의 메카 도착. 짜잔. 어, 스타벅스 있다. 가서 한 잔씩 테이크아웃 할까? 스타벅스 주문 완료. 스투시 왔는데 있대요. 파리 그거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. 돈 쓸 수 있겠다. 쓰면 안 되지만. 피팅룸에 들어갔고. 이거 뭐 흘리면 깜짝. 아, 이건 진짜 나도 못 이기겠다.
Réaumur, Sébastopol.
아까 노을 진짜 예뻤는데 타고 오느라 놓쳤네. 너무 잘한다.
나도 꼈어.
뱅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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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. 돈을 이만 오천 원씩 받으면서 걸어 올라가려고. 천국의 계단이다. 다 왔다. 아. 아. 꺼지지 않는 불. 짱 큰 souvenir 집. 귀엽다. 아, 이거 사고 싶은데. 이거 대박이다. 신기하다. 맛있다. 음, 다 맛있는데 김치가.
Thank you.